네, 안녕하세요. 리트웨이의 싱스타입니다. 기존에는 제가 김PD라고 인사를 드렸었는데 내심 계속 다른 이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싱스타란 이름은 제가 한 10년 전부터 사용을 해왔던 건데, 원래는 제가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노래하는 걸 또 좋아하고, 그래서 싱이랑 바리스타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노래하는 바리스타라는 뜻에서 싱스타란 이름을 써왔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래도 콘텐츠를 만들겠다고 이것저것 만들어 보긴 했는데 만들면서 계속 고민이 많았어요. 도대체 뭐를 만들어야 될까? 근데 이제 커피 유튜브를 이렇게 좀 찾아보면 사실 다 비슷하더라고요. 커피 메뉴를 만든다던가, 뭐 에스프레소 추출 영상, 뭐 드립 영상, 메뉴를 개발하는 이런 영상, 창업 관련 영상. 나는 좀 이렇게 새로운 걸 하고 싶은데 또 내가 잘하는 걸 하고 싶은데 좀 뭐 없을까? 계속 생각을 했는데, 도대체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, 우리가 매일 커피를 마시는데 커피를 마시면서 제일 많이 하는 게 뭘까요? 대화잖아요. 그냥 일상적인 대화. 뭐 오늘 잘 지냈어? 밥 먹고 나서 커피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, 나도 그러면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콘텐츠를 좀 해보면 어떨까? 저는 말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가끔 혼잣말도 많이 해요. 그래서 한 번씩 깜짝 놀라기도 하는데, 사무실에서 혼자 있는데 막 누가 막 말을 해. 놀래서 이렇게 보면 제가 막 말을 하고 있는, 뭐 병적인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뭔가를 상상하고 생각하다 보면 거기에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혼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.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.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냥 내가 카메라 너머에 있는 분들과 이야기한다, 이런 생각으로 그냥 하면 오히려 콘텐츠 만들기도 쉬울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. 이름이 뭐냐? 커피 타임. 제가 그 축구를 좋아해서 리춘수 채널을 많이 보는데, 리춘수 이렇게 하거든요. 이런 시그니처 동작들. 커피 타임 뭐가 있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드립 하잖아요. 드립할 때 이렇게 휘적휘적 커피 타임. 그래요. 그래서 일단은 커피 타임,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커피 한 잔 타서 올게요. 아, 네. <clears throat> 커피를 타왔습니다. 라떼를 직접 내려서 타왔습니다. 한번 일단 먹을게요. 아우, 너무 맛있어. 일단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제가 이 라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제가 커피를 믹스커피조차도 쓰다고 안 먹었었어요. 근데 우연치 않은 기회에 커피를 접하게 되고 이렇게 마셔보다 보니까 믹스커피랑은 좀 다른 면이 있네? 이러면서 이제 커피를 좋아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라떼를 또 계속 먹고 있습니다. 이게 좀 안 좋은 게, 라떼는 이걸 먹으면 살이 찌는 것 같아요. 아니, 살이 찔 것 같아.
그래서 우리가 PT를 받을 때도 뭐 다른 메뉴 먹지 말고 커피 정말 먹고 싶으면 그냥 아메리카노만 마셔라, 약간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잖아요, PT 선생님들이. 뭔가 라떼를 먹으면 살이 찔 것 같고 진짜로 찌는 것 같고. 제가 원래는 20대 뭐 30대 초반까지만 해도 몸무게가 50kg대 초중반이었거든요. 뭐 사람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 너무 마른 거 아니냐 하는데 제가 거의 여성들분만큼 뼈가 가늘어요. 그래서 몸무게가 거의 여성들 수준보다는 좀 있겠지만 남자이기 때문에 키가 좀 어느 정도 있으니까, 키가 어느 정도 있다고 표현, 평균 여자 키보다는 있다. 제가 막 키가 큰 사람은 아닙니다. 근데 이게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지? 오늘은 처음이니까 커피타임 이 정도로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제가 주제들을 선정해서 나올게요. 오늘 뭐 이렇게 대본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종이를 그래도 놨는데 이게 다예요. 커피타임 이 써놓은 게 이 전부에 제목 써놨어요. 대본이 없습니다. 다음에는 제가 이 주제라도 좀 정해서 그거 가지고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